과학적이란 무엇인가? 대개 과학의 조건으로 체계적 경험주의와 공개적으로 검증 가능한 지식을 손꼽습니다. 공개적으로 검증 가능한 지식은 비판과 경험적 검증을 위해 공개적으로 과학자 집단에 제출되어야 합니다. 동일한 실험을 통해 동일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때 반복 검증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A. 노스트라다무스는 난해한 예언서 몇백 년 Centuries 가 출간된 해인 50살이 되어서야 뒤늦게 명성을 얻었다. 1556년 그 책이 너무 유명해지자 앙리 2세는 그를 주치의로 임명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1000개가 넘는 사행시로 이루어져 있는데 옛날의 신탁 못지않게 애매하다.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 너무나 긴 영역을 다루므로 몇백 년이 지나면 실현될 수밖에 없으며 조금만 생각하면 일어난 일에 꿰어 맞출 수 있다. B. 집단적인 믿음의 역학에 대한 연구의 일부로서 한때 일부 사회심리학자들이 여러 작은 사교도 집단에 잠입한 적이 있었다. 조사된 집단 중에는 메리언 키치라는 가명으로 소개된 여성이 이끄는 집단도 있었다. 메리언은 자신이 외계인들과 교신을 해왔다고 주장했으며 하루는 그녀가 자신의 교신자들이 세상을 멸망시킬 것이라는 말을 했다고 전했다. 그녀는 그것이 발생하도록 예정된 특정한 날짜까지 지목했다. 그날 키치 부인과 신도들은 지정한 장소에 있었다. 결국 그날이 다 가도록 세상은 끝나지 않았다. 그러자 그녀는 신도들에게 실제로 구출될 것이라는 그녀와 신도들의 믿음이 너무 강하여 그녀의 교신자들이 세상을 파괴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메시지를 받았다고 전했다. 신도들은 키치 부인이 강력한 외계인들과 실제로 교신한다는 더 강해진 믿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말했다. 글 A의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을 과학의 예언과 비교하여 비판하시오.
과학 이론으로부터 도출되는 이론은 반증 가능하고 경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과 과학 이론의 가장 큰 차이는 먼저 각각의 예언이 경험적으로 검증 가능하도록 명백하게 진술되었는지 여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너무나 애매하게 기술되어 있어서 어떤 사건이 일어난다고 해도 그 사건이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의 실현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공통의 의견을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반면 과학의 예언은 어떤 실험이나 현상이 그 이론을 반증하는지 확증하는지에 대하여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기준을 제공해 줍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또 상세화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어떤 이론이나 주장이 유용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그로부터 도출되는 예언이 충분히 상세한 것이어야 하는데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그 점에서 전혀 유용하지 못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정 사건이 일어날 것임을 예언하면 또 다른 특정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해야 하는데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들은 어떤 사건이 정확히 언제 일어날지 어떤 식으로 일어날지에 관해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특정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함축을 하지 않습니다. 메리언 키치의 신도들이 그녀의 말을 믿고 외계인들이 지정해줬다는 안전한 장소에 모였을 때까지 허무맹랑한 얘기를 믿었다는 것 이외에 특별한 오류를 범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이 예언은 메리언 키치가 외계인들과 교신한다는 가설로부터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외계인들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았다면 그녀가 외계인들과 교신한다는 사실을 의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외계인이 세상을 멸망시키되 그곳에 모인 사람들도 모두 목숨을 잃는다면 그녀가 외계인과 교신한다는 사실까지 의심할 필요는 없지만 그녀의 예언은 확실히 틀린 것이 됩니다. 즉 외계인들이 특정 날짜에 세상을 멸망시키고 그 사실을 메리언 키치가 정확히 예언했다면 그녀가 외계인과 교신해왔다는 것이 그녀가 그런 예언을 할 수 있었던 방법을 설명하는 최선의 설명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정한 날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신도들이 여전히 그녀가 외계인과 교신한다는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녀의 예언은 완전히 빗나갔고 그것은 그녀가 외계인과 교신한다는 가설을 결정적으로 반증하는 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메리언 키치는 외계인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은 이유를 실제로 구출될 것이라는 그녀의 신도들의 믿음이 너무나 강하여 외계인들이 세상을 파괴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메리언 키치가 외계인과 교신한다는 가설은 세상이 멸망했을 때는 최선의 설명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최선의 설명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세상을 멸망시킬 의도를 가진 외계인과 교신한 적이 없다는 지극히 상식적인 설명이 훨씬 더 설득력 있는 최선의 설명입니다. 현상을 일관적으로 그럴듯하게 설명하는 데 성공한다고 해서 무작정 그 설명을 사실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